그 나는 반딧불이에요. 음.
누나 좋아한다고? 아, 딴 거야, 딴 거야, 딴 거야.
정말 늦었다. 정말 늦었어. 이거 해달라고 그랬잖아.
나도 내가 반대편인 줄 알았는데.
네.
뭐야.
마침 제 인생 같아서 이 노래 선곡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해달라는 거 아니야.
이 노래 누가 부른 노래인데? 나 이, 이 노래 일주일 전에 알았어.
뭐요?
아니, 쟤는 왜 자꾸 가발을 벗고 저러고 있는 거야?
저기 나는 내가 별인 줄 알았네.
나 처음 들어보네. 누구 노래예요?
개똥벌레야.
아니, 원래는 중식이.
원래는 중식이 밴드라고.
근데 저는 중식이 같거든, 원래 인물은.
맞아.
제가 더 잘생겼어요, 사실.
형님 수염만 기르면 딱 중식이네.
근데 아니, 중식보다 내가 낫지.
맞아, 맞아.
근데 황가람 이 새끼 때문에 내가 죽었어, 확.
얘 키가 어떻게 돼요?
키는 백칠십오요.
아니.
너는 백육십이 뭘 알아, 씨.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아, 찍고 있어? 미안해. <laughs>
이쪽을.
빨리 끝내고 가자. 아우, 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빨리 기냐, 오늘따라. 찍고 있어요? 네. 천천히 하세요, 대장님.
어휴.
알았어요.
음.
숨 넘어가네.
둘, 셋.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 몰랐어요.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빛날 테니까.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한참 동안 찾았던 내 손톱 하늘로 올라가 초승달 돼버렸지. 주워 담을 수도 없게 너무 멀리 갔죠. 누가 저기 걸어놨어. 누가 저기 걸어놨어. 우주에서 우주로 날아온 밤하늘의 별들이 반딧불이 돼버렸지.
내가 만난 것처럼
마치 약속한 것처럼 나는 다시 태어났지. 나는 다시 태어났지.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 소원을 이뤄주는 작은 별. 몰랐어요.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빛날 테니까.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 몰랐어요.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날 테니까.
멋지다.
멋지다.